복귀한 손아섭. 초반 분위기는 NC였고요. 그러나 그 분위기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어지는 4구 그리고 적시타 채은성. 로건을 끌어내렸고 정우주가 무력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했는데 결국 애매한 투구수 90개 언저리에서 이 고비를 못 넘기면서.
만루에서 채은성의 적시 그리고 안치홍의 희생플라이. 최재훈이 오늘 두 번이나 못 맞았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의 심우준의.
문현빈의 폭발적 활약, 한화, NC 압도하며 환상적인 4연승 행진. 창원에서 울려 퍼진 승리의 함성. 2025년 8월 15일 창원 NC파크는 한화 이글스의 열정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9에서 2라는 압도적 스코어로 NC 다이노스를 제압한 한화는 눈부신 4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팬들의 가슴을 뛰게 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한화의 저력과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였다. 문현빈의 환상적 퍼포먼스. 이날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한화의 보석으로 불리는 문현빈이었다. 4타수 3안타, 그리고 결정적인 홈런까지 총 4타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의 견인차 역할을 완벽하게 해냈다. 특히 9회 초에 터뜨린 3점 쐐기포는 창원구장을 방문한 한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다. 문현빈의 시즌 11호 홈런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2-4-1 3루라는 부담스러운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타석에 선 그는 NC 최성영 투수의 시속 138km 패스트볼을 정확히 포착해 우측 담장 너머로 시원하게 날려보냈다. 이 순간 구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고 경기의 승부는 사실상 결정됐다. 김기중의 든든한 마운드 수비. 올해 첫 선발 등판이라는 부담감을 안고 마운드에 올랐던 김기중은 기대 이상의 투구를 선보였다. 비록 5회를 완주하지는 못했지만 4이닝 동안 NC의 강력한 타선을 상대로 6안타 2 4사구 2실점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했다. 김기중의 무기는 다양성이었다. 최고 시속 145km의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중심으로 포크볼, 커브, 슬라이더를 적절히 섞어가며 84개의 공을 던졌다. 각각의 구종마다 뚜렷한 개성과 날카로움이 있었고 NC 타자들은 그의 변화무쌍한 투구 패턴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다. 김경문 감독의 전략적 판단. 경기 전 김경문 감독은 김기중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드러냈다. 전날 질 수 있었던 경기를 잡았다. 기중이가 편안하게 던졌으면 좋겠다. 라며 선발 투수에 대한 신뢰를 보였다. 동시에 첫 선발 경기니깐 부담은 되겠지만 잘 이겨내야 한다. 며 현실적인 우려도 표현했다. 감독의 바람대로 김기중은 5회까지만 자기 역할 해주고 라는 주문에 거의 부응했다.
비록 4이닝에서 교체됐지만 팀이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벌어주었다. 이는 감독의 신뢰에 보답하는 값진 투구였다. 극적인 역전 드라마의 시작. 경기는 0에서 2로 뒤진 불리한 상황에서 시작됐다. 하지만 한화는 포기하지 않았다. 3회 초 대전의 아들 이덴 손아섭이 반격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그의 안타를 시작으로 리베라토의 연속 안타가 이어지며 1-4-1 3루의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다. 이때 문현빈이 첫 번째 결정적 역할을 했다. 희생플라이를 통해 손아섭을 홈으로 불러들이며 1에서 2로 점수차를 좁혔다. 이는 후반 대역전의 전초전이었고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득점이었다. 5회 초 운명을 바꾼 빅이닝. 진정한 터닝포인트는 5회 초에 찾아왔다. 한화 타선이 집중력을 최대한 발휘하며 무려 5득점을 올린 것이다. 이 빅이닝은 단순한 점수 변화를 넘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리베라토의 볼넷으로 시작된 공격은 문현빈의 안타, 노시환의 몸에 맞는 볼로 이어지며 1-4만루라는 최고의 득점 찬스를 만들어냈다. 이 상황에서 채은성이 결정적인 적시타를 날리며 3에서 2 역전에 성공했다. 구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뒤바뀌었고 NC 선수들의 표정에는 당황함이 역력했다. 하지만 한화의 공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진영의 볼넷으로 다시 1-4만루가 되었고 치홍의 희생플라이, 최재훈의 몸에 맞는 볼이 연달아 나오며 2-4만루 상황이 연출됐다. 마침내 심우준이 2타점 적시타를 때려내며 6에서 2로 점수차를 벌렸다. 불펜진의 완벽한 마무리, 타선의 폭발적 지원에 힘입어 한화 불펜진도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줬다. 김종수 1이닝, 정우주 1.1이닝, 김범수 1이닝, 한승혁 1.2이닝 이 차례대로 마운드에 올라 무실점 계투를 완성했다. 각 투수마다 고유한 특색과 강점을 살린 투구를 선보였다. 김종수는 안정적인 제구력으로 1이닝을 깔끔하게 정리했고 정우주는 1.1이닝 동안 변화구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NC 타자들을 무력화시켰다. 김범수는 파워풀한 직구로 1이닝을 완벽하게 막아냈고 마지막 주자 한승혁은 1.2이닝 동안 침착한 투구로 승리를 안전하게 지켜냈다. 문현빈의 결정타, 그 순간의 드라마. 9회 초 이미 충분한 리드를 잡고 있던 상황에서도 한화는 추가 득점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2-4-1 3루라는 상황에서 문현빈이 다시 한번 타석에 섰고 이번에는 더욱 극적인 순간을 연출했다. NC 최성영 투수의 세 번째 공, 시속 138km의 패스트볼이 홈플레이트를 향해 날아왔다. 문현빈은 완벽한 타이밍으로 배트를 휘둘렀고 공은 포물선을 그리며 우측 담장을 시원하게 넘어갔다. 3점 홈런, 시즌 11호 홈런이자 경기를 완전히 결정짓는 쐐기포였다. 이 순간 창원구장에 울려 퍼진 함성은 마치 홈구장에서의 경기를 연상케 했다. 원정에서도 이렇게 많은 한화 팬들이 찾아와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팀의 인기와 위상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4연승의 의미와 LG와의 승부. 이날 승리로 한화는 소중한 4연승을 달성했다. 특히 LG 트윈스와의 승차를 1경기로 유지하며 선두 경쟁에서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줬다. 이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시즌 초반부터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해온 한화에게 이런 연승은 자신감과 팀워크를 더욱 강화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다. 특히 젊은 선수들과 베테랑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가 돋보이고 있다. 손아섭, 대전 오빠의 특별한 활약. 이날 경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은 바로 손아섭이다. 대전 오빠라는 애정 어린 별명으로 불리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팀의 반격 신호탄을 쏘아 올린 주인공이었다. 3회 초 결정적인 안타로 출루한 후 문현빈의 희생플라이로 홈을 밟으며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다. 손아섭의 이런 활약은 그가 단순한 개인 기록을 넘어 팀 승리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그의 베테랑다운 경험과 젊은 선수들의 패기가 만나 한화만의 독특한 화학작용을 만들어내고 있다. 투타 조화의 완벽한 구현. 이날 경기는 투타 조화가 무엇인지를 완벽하게 보여준 사례였다. 선발 투수 김기중이 초반 안정적인 투구로 팀이 경기 흐름을 잡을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고 불펜진이 완벽한 계투로 승리를 지켜냈다. 동시에 타선은 집중력 있는 공격으로 결정적인 순간마다 득점을 올리며 투수진을 든든하게 뒷받침했다. 특히 5회 초 빅이닝에서 보여준 집중력은 가히 예술적이었다. 한 명 한 명이 자신의 역할에 충실했고 그 결과로 5득점이라는 폭발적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었다. 이런 팀워크야말로 한화가 꿈꾸는 이상적인 야구의 모습이라 할 수 있다.